물오른 신인류와 지구 1옵션의 신구 소금쟁이 맞대결부터 3점 끝판왕 스플래시 브라더스의 재회, 슈퍼셰이에게 한 매치인 인디애나의 final rematch, 르브론과 함께 돌아온 돈치치의 댈러스 홈커밍까지 이 역사적인 순간들을 비스토리 직관 투어에서 만나보세요. 어제 멤피스를 잡아낸 골든스테이트가 LA 클리퍼스와 back-to-back 경기를 치릅니다. 골스가 높은 에너지 레벨에 찍어 눌린 포틀랜드전을 제외 레이커스부터 덴버, 멤피스까지 만만치 않은 서부팀들을 내리 잡아냈다면 시즌 첫 경기 유타에게 충격적인 대패를 당했던 클리퍼스는 피닉스와 포틀랜드를 제물로 연승에 성공하며 경기력을 끌어올렸는데요. 35살 이상이 흔한 리그를 대표하는 두 노장팀의 웅장한 시즌 첫 번째 맞대결을 지금부터 확인해보시죠.
And underway.
주바치의 sagging 수비에 한방 먹인 그린의 깜짝 3점으로 포문을 연 경기는 초반부터 홈팀 워리어스의 일방적인 흐름이었는데요. 레너드와 하든이 골스의 타이트한 수비를 이겨내고 연이어 paint zone 득점을 올리긴 했지만
One characteristic of this team. Hard.
침착한 step-through로 하든에게 and one을 유발해낸 쿠민가를 비롯해 특히 커리가 그린의 스크린을 빠져나온 pull-up 3점을 시작으로 비어있는 골밑을 노린 컷인 등 연속 7득점을 내리 창출해내며 골스의 초반 러쉬를 상태가 정상이 아닌 보그다노비치의 air ball을 포함 외곽포가 말을 듣지 않았던 클리퍼스는 바툼을 투입해 전열을 가다듬으려 했는데요.
They eventually swing it. Batum comes right in.
허나 하든이 잘 만들어준 오픈 기회들을 모두 토해낸 클리퍼스와는 달리
Batum
골스에선 커리와 pick and pop을 가져간 포스트의 3점까지 불을 뿜으며 일찌감치 15점 차 리드를 잡았죠.
was very good. Two of the better teams. Quinten Post again. Steph always moving, never stop.
다만 잘해주던 커리와 쿠민가가 빠진 second unit 구간은 클리퍼스의 근소한 우세였는데요.
Thought of
Shot clock 떨어지는 와중에 패스를 받은 버틀러의 3점을 끝으로 뜨거웠던 골스의 외곽포는 침묵한 반면 클리퍼스는 부진한 동료들을 대신해 직접 해결사로 나선 하든의 연속 득점을 앞세워 금세 two possession 게임으로 따라붙었습니다.
James. Payton got him late, and that one's going to stick. <laughs> Yes, I don't.
그래도 쿼터 종료 직전 턴오버가 될 뻔한 위기를 포젬스키가 3점으로 매듭지어준 덕분에 8점을 앞서나간 워리어스였네요. 쿼터 마무리에서 아쉬움을 남겼던 워리어스가 2쿼터 초반 크리스폴 3천을 괴롭힌 포젬스키와 무디의 활약에 힘입어 다시 15점 차 리드를 잡았습니다.
Feeling it. Moses Moody. Draymond starts the break, but Podziemski finishes.
그런데 클리퍼스의 작전 타임을 기점으로 분위기가 180도 달라졌는데요.
For room, yeah.
수비가 정돈되지 않은 틈을 타 힐드와 리차드에게 숟가락 패스를 건넨 커리의 어시스트를 제외
Underneath, Richard.
커리에게 몰리는 수비 buff를 살리지 못한 나머지 선수들의 턴오버와 얕은 완주가 겹친 사이 클리퍼스에선 이 구간 폭풍 8득점을 몰아친 카와이 레너드를 필두로 어중간한 레너드의 air ball을 처리해준 콜린스의 putback 레이업에 존재감이 없던 데릭 존스 주니어의 코너 3점이 더해지는 등 여러 선수들이 골고루 득점을 합작하며 순식간에 경기를 원점으로 되돌렸습니다.
Situation with Tatum, big reason why.
이에 몸붙이고 올라간 버틀러의 pull-up 점퍼로 리드만큼은 사수하려 한 워리어스. 그러나 수비를 달고 뜬 골스의 터프한 슛들이 모조리 림을 외면한 탓에 하든이 기습 transition 3점을 추가한 클리퍼스에게 결국 역전을 당하고 말았죠. 버틀러를 등진 레너드의 turnaround fadeaway로 좋은 흐름을 이어나가려 한 클리퍼스. 그런데 이때 double team을 피해 포스트에 3점을 도운 커리가 슬슬 움직이기 시작했는데요.
Quinten Post, who got the start, get that size in the lineup.
Was like a great running back.
포스트와의 matchup에서 우위를 점한 주바치에게 연달아 paint zone 실점을 내주긴 했지만 하든의 망부석 수비 buff를 받아 편안하게 driving floater를 올려놓은 커리는 뒤쪽에서 바짝 붙은 데릭 존스에게 얻어낸 3점 슈팅 파울은 물론 하든과 주바치, 레너드를 차례로 막아낸 그린의 수비로 가져온 open court 상황, 본인만 보는 클리퍼스 수비의 허를 찌른 날카로운 패스들을 뿌려주며 다시 리드를 되찾아왔습니다.
Come again. 7-0 run for the Warriors. Great look from Steph to Kuminga to the left hand. Timeout Clippers.
그러자 발등에 불이 떨어진 클리퍼스는 득점 가뭄을 끊어준 주바치의 천금 같은 골밑 득점으로 반등을 꾀했는데요. 하지만 여전히 버틀러를 재투입한 골스의 공세가 한 수 위였으니
And that chemistry between those two on display.
Matchup nightmare, and he sees the floor.
툭툭 치달 드리블을 가져가며 크포를 손쉽게 벗겨낸 커리의 속공 레이업뿐만 아니라 버틀러도 크리스폴을 투명인간 취급한 코너 3점을 쏘아 올렸고 여기에 수비 one tool인 크리스턴의 턴오버까지 이끌어내며 쿼터 막판 또 15점 차로 달아난 채 마지막 쿼터에 돌입했네요.
Saved it. Got to go. Lopez can't get the handle. Nope. Podziemski pump fake.
콜린스를 가볍게 뚫어낸 버틀러가 섬세한 driving floater를 올려놓긴 했지만 포스트와 포잼미니 쪽에서 영거프 턴오버가 속출한 탓에 여지를 남길 뻔한 워리어스였는데요.
Gives it up to Collins.
허나 언제 그랬냐는 듯 폭탄을 처리해준 포스트의 고각 3점으로 응수한 골스가 더 이상의 여지만큼은 남기지 않았습니다. 하든을 쌈싸먹은 double team과 나머지 선수들의 점퍼를 버리는 수비로 재미를 본 골스는 하든 혹은 주바치를 공략한 버틀러를 중심으로 차곡차곡 득점을 적립하며 클리퍼스에게 제대로 찬물을 끼얹었죠.
Left it underneath.
그리고 마지막은 경기 내내 리딩에 집중하던 커리가 장식.
Third-year man out of Missouri.
큰 보폭의 step back 3점으로 23점 차를 만들며 빠르게 조기 퇴근 버튼을 눌렀네요. 최종 스코어 79대 98, 클리퍼스에게 80득점 고지를 용납하지 않은 골스가 실버타운 맞대결에서 먼저 웃었습니다. 오늘은 전반적인 에너지 레벨 차이가 극명했던 경기력이었는데요. 커리를 막는 데만 혈안이 된 클리퍼스였으나 이를 비웃듯 8개의 어시스트를 뿌리며 제 몫을 해낸 커리와 커리가 없는 구간엔 침착하게 공격을 전개한 버틀러의 안정감, 공수 양면에서 존재감을 발휘한 그린, 무엇보다 주전으로 나온 포스트가 커리비티 buff를 받아 팀 내 가장 많은 4개나 되는 3점을 적중시키며 팀 승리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그 외에도 벤치에서 나온 무디와 포젬스키까지 21득점을 합작한 골스와는 달리 클리퍼스는 정상이 아닌 보그다노비치의 대놓고 버려도 못 넣는 덩크 one tool 데릭 존스 주니어의 부진, 베테랑보단 이젠 한물간 느낌이었던 로페즈, 바툼, 크리스폴의 야투난주와 저조한 활동량이 겹친 탓에 허무하게 무너지고 말았네요.
그 결과 골스는 오클라호마, 샌안토니오 바로 밑인 서부 3위에 자리잡게 되었는데 다가오는 밀워키전 예사롭지 않은 쿤보까지 잡아낼 수 있을지 계속 지켜보시죠.
Together.
Whoa. Oh my goodness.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Help from Green, making it tough. Draymond hauls it in, gives it to Steph, leaves it for Butler. Finishes at the other end.